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지금 한국은 역대 최고의 청년 실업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청년들의 취업 활동을 돕기 위한 일자리 박람회가 꼭 필요할 텐데요. 당진시는 이러한 실업자 증가 문제를 해소하고 고용률을 높이기 위해 매년 봄과 가을에 소담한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봄철 소담한 일자리 박람회에서는 16개 업체가 참여해 총 60여 명을 채용한다고 합니다. 기업 면접관들의 얼굴에는 사뭇 진지함이 묻어납니다. 질문을 던질 때의 얼굴은 날카로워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그 앞에서 면접을 보고 있는 구직자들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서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3년 연속 전국 시단위 고용률 2위를 기록하고 있는 당진시가 12일 당진 종합복지타운에서 2016 봄 소담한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많은 구직자들, 심지어 외국인들까지 참여한 모습이었는데요. 일자리 박람회에 참여한 기업들을 살펴보는 구직자들은 신중하고 진지한 표정이었고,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기업을 선택하기 위해 꼼꼼하게 따져보고 있었습니다. 이번 일자리 박람회에 참여해서 특별히 관심 가는 기업이 있나요?
네, 저는 중외제약에 관심이 갑니다.
그러면 왜 특별히 중외제약에 관심이 가는지 말해주세요.
중외제약이 대기업 생산직이기도 하고 그 대기업이다 보니까 복지도 좋고 그래가지고 가고 싶어요.
고등학교 학생들은 예비 직장인인 3학년뿐 아니라 박람회를 체험하고 경험해보기 위해 1, 2학년 학생들도 참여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1학년과 2학년 학생들은 면접을 보기보다 주로 적성검사, 적성타로와 같은 부스에 참여해 자신의 적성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많은 구직자들의 얼굴에 긴장감이 서려 있었던 것과 다르게 이 학생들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한 외국인들은 이력서 작성에 많은 걱정을 하는 듯 보였고, 박람회 진행 안내원의 도움을 받아 이력서를 수정해보기도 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13개 기업이 직접 참여했고 5개 기업이 간접적으로 참여해 총 60여 명을 채용하는데요. 작년과 다르게 기업이나 구직자들이 능동적으로 움직인다는 점에서 이번 박람회의 주최를 맡은 이경수 일자리센터장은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나타냈습니다.
일자리 박람회는 한 해에 봄과 가을 이렇게 두 번씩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지난해 가을과 비교해서 혹시 이번 봄에 좀 더 발전한 사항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저희가 1년에 두 번씩 봄과 가을에 박람회를 하고 있는데요. 봄에는 소규모, 가을엔 대규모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당진시 일자리센터에서 봄과 가을 박람회 하는 거에 대해서는 구직자나 업체에서도 이미 그때가 되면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실업률 때문에 고민하고 있지만 당진에서는 이 청년 실업이나 아니면 베이비부머 실업률에 대해서 저희가 최대한 만회하고자 열심히 뛰고 있는데 모든 시민들도 같이 의식을 같이 해서 일하는 데는 어렵지 않게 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일자리 센터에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희가 한 달에 두 번씩 매칭데이는 하고 있지만 그 중간에 관내에 우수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젊은 청년들 대상으로 강소기업 탐방이라던가 취업 캠프라던가 아니면은 취업 콘서트를 통해서 이들에게 공격적인 일자리를 더 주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요. 이어서 가을에 박람회까지 이어가는 데는 저희가 또 힘을 모으고자 합니다. 네.
이번 박람회가 지나고 하반기인 가을에 또 한 번의 일자리 박람회가 열리게 됩니다. 봄과 가을, 한 해에 두 번씩 열리는 일자리 박람회는 올해로 세 번째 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가을에는 대규모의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더 많은 구직자들이 참여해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를 희망해봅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와 서산시, 보령시 등 충남 서부권 6개 시군으로 구성돼 있는 환황해권 행정협의회가 화력발전소 집중에 따른 피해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대정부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환황해권에서 운영 중인 화력발전소가 전체의 50.5%를 차지하면서 환경 피해가 집중됐기 때문인데요. 충남도에 건설됐거나 건설 예정인 석탄발전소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물질이 매년 750명 이상의 조기 사망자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이번 대정부 건의문 채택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12일 당진시청 해나루홀에서 열린 정기회의에서 환황해권 행정협의회는 서해안 화력발전소 집중에 따른 피해 대응책 마련과 서해선 복선전철 조기 완공을 촉구하는 대정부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서해안 화력발전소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피해에 대한 대응책 마련에 더 중점을 두는 모습이었는데요. 환황해권 행정협의회는 당진시와 보령시, 서산시, 홍성군과 태안군 등 충남 서부권 6개 시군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협의회가 특히 화력발전소 집중에 따른 피해 대책 마련을 촉구한 이유는 충남도 환황해권 내 운영 중인 화력발전소의 규모가 전국 화력발전시설의 50.5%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절반이 넘는 화력발전소가 한 지역에 몰려있기 때문에 미세먼지 농도는 계속적으로 높아졌고 이제는 해양 생태계마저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3월 17일 국제환경단체인 그린피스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충청남도에 건설됐거나 건설 예정인 석탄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 물질로 인해 매년
발전소의 피해가 있기 때문에 이 신규 발전소들이 건설이 되면은 그 피해가 곱절이 될 것이라고 저희는 가정하고 있고,
때문에 당진 시민 전체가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대책을 마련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고 보고.
750명 이상의 조기 사망자가 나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돼 시민들의 걱정은 날로 늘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역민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야만 이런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들 대부분은 미세먼지 농도가 허용 기준치 이하로 측정되기 때문에 시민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네, 당진 에코파워의 그 조기 사망자 수가 가장 많거든요. 매년 예상 그래서 오늘 참가자 우선 소개부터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환황해권
지역으로.
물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행정협의회의 대정부 건의문 채택을 통해 시민들이 보다 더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맑은 하늘을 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는 첫걸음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굉장히 많은 양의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하는데 발전사에서 주장하는 거는 대기오염 저감 물질, 대기오염 터를 좋은 걸 쓴다고 하더라도 담배는 인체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라고.
12일 제5회 당진 해나루배 전국 동호인 테니스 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 대회에는 오픈부, 베테랑부 등 5개 부의 440여 팀, 총 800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실력을 겨뤘는데요. 동호인들은 그동안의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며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화창한 날씨까지 더해져 뜨거운 열기를 더했는데요. 그 현장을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따사로운 햇빛 아래 열심히 테니스를 연습하고 있는 동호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곧 진행될 제5회 당진시 해나루배 테니스 대회 때문인데요. 본격적인 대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경품 추첨을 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국화부와 개나리부, 오픈부와 베테랑부, 신인부 등 5개 부의 440여 팀, 총 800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합니다. 이번 대회를 축하하기 위해 많은 시 관계자들이 참석했는데요. 정병희 부시장은 배드민턴과 축구 다음으로 많은 동호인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테니스라며 전국 규모의 해나루배 동호인 테니스 대회를 매년 개최해 테니스의 보급과 저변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대회를 위해
또한 이번 대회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해 좋은 결과, 좋은 추억을 가져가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많은 추억을 간직하게 되는 그런 대회가 당진시 해나루배 전국 동호인 테니스 대회에 참석해 주신 전국의 테니스 또한 계절의 여왕 5월인데요.
이재광 당진시의회 의장은 예의와 매너를 중시하는 테니스라는 종목에 많은 동호인들이 참여하며 인기가 높아지고 있고 당진시 해나루배 전국 테니스 대회를 통해 해나루 쌀과 사과, 배 등 농특산물을 널리 홍보할 수 있게 돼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건강과 행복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당진에 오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더불어 3일간 계속해서 열리는 대회에 참가한 동호인 모두 멋진 승부를 펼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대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경기가 심판 없이 진행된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예의와 매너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답게 대회에 참가한 동호인들 모두 서로를 배려하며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3일 동안 진행되는 이번 대회 첫날은 여자부 경기로 진행돼 둘째 날과 셋째 날에는 남자부 경기로 마무리됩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 종합병원이 충남도로부터 지역응급의료센터로 승격됐다는 소식 지난 4월 27일에 알려드렸는데요. 드디어 센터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인근 대형병원과 비교해 부족했던 시설을 보완하고 응급환자의 진료가 보다 신속하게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당진시에 위치한 당진종합병원이 지역응급의료센터로 승격된 데 이어 11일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당진 최초의 종합병원으로 시작했던 이곳의 지역응급의료센터 승격을 축하하기 위해 이날 전우진 병원장을 비롯한 병원 직원들과 의료 관계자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아팠을 때 아픔이 우리 효과도 있어야 되고요. 또 이렇게 공동체를 형성을 해나가는 데
시설 확충과 고가의 장비 구입, 또한 우수한 의료 인력을 구축하기 위해 많은 자금을 지역응급의료센터에
먼저 전우진 병원장의 개회사가 이어졌는데요. 당진 종합병원은 지난해 있었던 메르스 사태에 빠르게 대처해 환자 한 명 나오지 않았을 정도로 최고의 의료진들로 구성돼 있다고 말하며 지역 응급의료센터로 승격된 만큼 충남 서북부 최고의 종합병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말씀드린 초기의 어려움을 비롯하여 10년 전 2006년 당시 당진
뿐만 아니라 병원은 더욱 발전하고 있지만 처음 개원 때의 초심으로 돌아가 시민들에게 신뢰받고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병원이 되도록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첫째, 대도시로의 응급환자 후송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충남 서북부 최고의 종합병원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어 축사를 맡은 김홍장 당진시장은 다른 곳에서 알아내지 못한 자신의 아픈 곳을 당진 종합병원이 알아봐주면서 지금은 이전보다 더 건강해질 수 있었다고 말하며 스스로가 산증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얼마나 가뿐하고 좋은지, 그리고 머리가 띵하고 매일 아프던 게 없어졌어요. 저희가 참고로 충남에서는 우리가 뭐 이렇게 공포인하고 축농증 있는 사람이 다 큰 병원에 가서 한번 봐야 되겠다.
또한 이렇게 훌륭한 의료진이 앞으로 시민들의 건강을 더욱 챙길 수 있다는 것에 대해 기쁜 마음을 표했습니다.
3주 전에 다음 3주 전에 강남 세브란스에 가서 수술했습니다. 뭐 축농증 겸 무릎.
축사가 끝난 후 병원장을 비롯한 많은 관계자들이 모인 가운데 현판식이 열렸는데요.
예, 기념 촬영을 잠깐 하시고요. 기념 촬영은 제막이 된 다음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얀 천 끝에 달린 줄을 잡고 사회자의 구호에 맞춰 당기며 지역 응급의료센터로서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현판식과 사진 촬영 후 다과 시간을 갖는 동안 지역 응급의료센터로의 승격이 누구보다 기쁘지만 미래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을 전우진 병원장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함께해 주신 모든
오늘 당진종합병원이 이제 지역 응급의료센터로 선정이 되고 개소식을 가졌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동안 우리 당진종합병원이 지금 만 5년째 7월 25일이면 만 5년째 되는데 결국 우리 당진종합병원이 결국 가야 될 길이 아니었나, 응급센터는. 왜냐하면 충남에서도 2위에 달하는 그런 응급 환자를 연간 소화를 시켜내면서 센터로 승격이 됐습니다만은 막상 센터가 되고 나니까 양쪽 어깨가 더 무겁습니다. 우리 지역민들한테 그 센터에 걸맞는 그 역할을 해낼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부터 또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향후 이 응급의료센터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건지 혹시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응급의료센터가 됐지만은 물론 그 요건에 맞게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6명 있고 응급실에 근무하는 요원이 간호사 12명, 보조 인원이 7명, 19명, 20명이 돼도 응급실 자체의 그 능력만 있다고 해서 응급센터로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응급실로 들어온 환자들한테 양질의 의료 혜택을 주려고 그러면은 각 과의 임상과가 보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응급센터가 된 이후로는 저는 각 과를 보강해야 될 또 숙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 과의 훌륭한 선생님들이 응급 환자 및 일반 환자들을 잘 소화시켜 내므로써, 잘 고쳐드림으로써 우리 당진종합병원 응급센터로서의 그 역할이 돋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쪽으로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당진종합병원은 응급 환자를 더 이상 서울로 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골든타임 사수가 중요한 많은 환자들에게도 당진종합병원의 지역 응급의료센터 승격은 기쁜 소식이 될 겁니다. 당진종합병원은 이제 지역 응급의료센터로서 더 많은 시민들을 마주하게 될 텐데요. 앞으로 시민들의 안녕과 환자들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데 앞장서 주기를 바랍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면서 자주 쓰이는 4대 사회악은 학교폭력, 가정폭력, 성폭력, 그리고 불량식품 이 네 가지의 범죄를 의미합니다. 이를 근절하고 예방하기 위한 차원에서 민, 관, 학, 경, 언론이 함께 캠페인을 열었는데요. 유공자 표창 및 거리 캠페인도 진행됐습니다. 그 현장을 직접 취재했습니다. 행사를 지켜보는 많은 시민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무대에는 시상식이 한창인데요. 상을 받는 경찰과 시민들의 얼굴에는 뿌듯함이 보입니다. 11일 중도일보와 당진시가 주최하는 4대 사회악 근절 합동 캠페인이 당진시장 내에서 개최됐습니다.
약 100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개회사에 앞서 학교폭력 근절에 앞장선 경찰과 학교 학생 및 교사들에 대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적극 앞장선 모범 청소년으로서
시상식 다음으로는 당진시와 합동 캠페인을 꾸준히 주최하고 있는 송명학 중도일보 사장의 개회사가 진행됐습니다.
폭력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폭언이나 폭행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오늘의 행사는 사회의 악이라고 하는 학교폭력, 가정폭력,
송명학 사장은 학교 내에서의 학교폭력을 근절시키기 위해 매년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며 학생들이 더욱 좋은 곳에서 공부할 수 있게 하려면 이제는 시민들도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중도일보는 65년의 역사, 중도일보는 이 4대악 척결을 완전히 주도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는 중도일보가 어떻게 합동 캠페인을 시작하게 됐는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당진시에서 이렇게 매년 4대악 근절 대회를
4대악 근절 합동 캠페인을 열게 된 정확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사실 원래 시작은 박근혜 정부가 이제 출범을 하면서 특별히 이 4대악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척결 의지를 분명히 함에 따라서 우리 언론도 거기에 발 맞춰서 각 일선 자치단체와 교육청, 경찰과 같이 이런 대회를 해 나가야 되겠다, 그런 의지에 시작을 한 겁니다. 근데 특별히 저희 중도일보는 뭐 아시다시피 충청권에서 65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지역 일간지로서 이걸 좀 주도적으로 해 나감으로 인해서 이런 4대악 척결에 대한 우리의 의지 또 정부의 의지를 대내외적으로 천명을 하고 반드시 척결을 해 나가겠다는 것을 갖다가 분명히 하고 있는 그런 차원에서 매년 개최하고 있는 대회입니다.
이렇게 당진시에서 우리 4대 사회악 근절을 위한 공동 캠페인,
다음으로 이어진 김홍장 당진시장의 개회사에서는 학교폭력과 가정폭력, 성폭력, 불량식품을 말하는 4대 사회악을 근절시키기 위해 당진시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이번 캠페인을 계기로 더욱 재정비해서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도록
송명학 중도일보 사장님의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이어서.
성폭력, 학교폭력, 가정폭력, 불량식품, 우리 사회의
더 신경 쓰겠다는 다짐의 말을 건넸습니다. 개회사가 끝나고 경찰관의 4대 사회악 근절구호 제창이 이어졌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캠페인에 참여한 시민들이 함께 따라 외쳤는데요. 선서는 학교폭력 추방하자, 가정폭력 예방하자, 성폭력 막아내자, 불량식품 뿌리 뽑자는 내용이었습니다.
불량식품 뿌리 뽑자!
선서가 끝난 후 시민들과 함께 거리를 걸으며 4대 사회악에 대해 알리는 거리 캠페인 시간을 가지면서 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면서 시작된 4대 사회악 근절 활동이 이번 캠페인을 통해 더 많이 알려지고 더 많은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동참해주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경찰서가 본격적인 농번기를 앞두고 농기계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교통안전 반사판 부착에 나섰습니다. 특히 야간에 이동할 경우에는 다른 차량과 추돌할 수 있는 위험의 소지가 커서 추돌 방지 반사판 부착은 꼭 필요한 작업이었는데요. 경찰은 반사판을 부착함으로써 농기계 교통사고 발생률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진경찰서는 본격적인 농번기를 앞두고 농기계의 안전장치를 보완하고 경운기 등 농기계의 야간 운행으로 인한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교통안전 반사판 부착 시행에 나섰습니다.
해가지고 우리 경찰서 이거 제작을 해가지고 오늘 우리 어르신 뒤에다 하나 붙여드리려고.
추돌 방지 반사지를 제작해 농가에 보급하는 등 지역 주민의 안전을 위해 찾아가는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반사지지, 반사지.
반사판은 야간에 선명한 빛을 반사하므로 교통사고 예방에 상당 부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더불어 당진경찰서는 노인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교통안전 순회교육도 병행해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추돌 방지 반사지 붙이셨는데 앞으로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예, 야간에 우선 차량이 뒤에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운전하면 추돌 사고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보이는 반사지가 있기 때문에 좀 사고 예방률이 좀 많이 뛰어날 것 같아요.
한편 당진경찰서 교통관리계는 트랙터 작업 후 노면이 미끄러워지기 때문에 깨끗이 청소하는 것 또한 잊지 말아야 한다며 자동차 운전자와 보행자의 안전에도 힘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농기계를 운용하는 인구가 고령화되고 농기계 사용이 늘어남에 따라 이렇게 농기계 교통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대책은 지역사회에 꼭 필요합니다. 교통안전 반사판 부착에 따른 지속적인 관리도 따라야겠는데요. 또한 농기계 사용자의 안전에 대한 의식 개선도 중요해 보입니다. JIB뉴스 최지수입니다.
당진경찰서가 중국공안과 발빠른 치안 공조를 통해 가정폭력 피해를 예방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 당진에 거주하는 K씨로부터 중국에 사는 누나 A씨가 남편에게 폭행을 당하고 있다며 도와달라는 신고를 접수받아 중국 청도의 한국 총영사관에 신속하게 전파한 건데요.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다고 합니다.
당진경찰서는 중국 청도 총영사관과 발빠른 치안 공조로 가정폭력 피해를 예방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0일 오전 10시경 당진경찰서는 당진에 거주하는 K씨로부터 중국에 사는 누나 A씨가 남편에게 폭행을 당하고 있다며 도와달라는 신고를 접수받았습니다.
결혼 이후 중국에 거주 중이던 A씨가 동생인 K씨와 통화 중 남편인 P씨가 자신을 폭행한다며 살려달라는 비명을 마지막으로 전화가 끊겼다는 내용인데요. 이에 당진경찰서 외사반은 신속하게 영사콜센터를 통해 중국 청도 총영사관의 신고 내용을 전파했고, 신고 내용을 전달받은 한국 영사와 중국 공항 4명이 현지로 출동해 P씨와 A씨를 분리하고 A씨를 영사관의 보호 조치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담당 영사는 중국 공안과 현장에 도착했을 당시 P씨가 현장에서 흥분한 채 흉기를 들고 있던 점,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를 보였다는 점 등을 들며 신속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더욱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선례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재빠른 신고를 통해 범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음을 알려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국외에 거주 중인 한국 교민들은 의사소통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을 경우 가까운 친인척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해 범죄 피해를 예방하길 바랍니다. JIB뉴스 최지수입니다.
하늘을 가득 메웠던 구름도 조금씩 사라지고 다시 맑고 포근한 봄 날씨로 돌아왔습니다. 충남 지역 아침 기온은 10도에서 14도, 낮 기온은 23도에서 27도 사이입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당진 지역입니다. 아침 최저기온 14도로 충남 지역 중 가장 높은 아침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한편 홍성은 낮 기온이 27도까지 오르겠으니 외출하실 때 자외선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계룡 지역입니다. 아침 최저기온 10도로 가장 쌀쌀한 아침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하지만 낮 기온은 24도로 다른 지역과 비슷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지역 살펴볼게요. 보령, 부여, 서천은 아침 기온 13도로 동일하겠고 낮 기온은 23도에서 25도 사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 지역인데요. 아침 최저기온 13도, 낮 최고기온 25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다시 껑충 올랐습니다. 이럴 때는 자외선 차단을 더 꼼꼼하게 하셔야겠는데요. 가벼운 실외 활동과 장시간 야외 활동에 각각 맞게 표기된 자외선 차단제를 잘 선택하셔야겠습니다. 외출 30분 전에 바르시고요. 땀과 피지로 자외선 차단제가 지워질 수 있으니 2시간에서 3시간 단위로 덧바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도, 고기를 잡는 어부도, 장터의 상인도, 당진 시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신평면 매산리 976번지. 꼭 기억해야 할 우리 땅입니다. 꼭 지켜야 할 당진 땅입니다.